합리적인 소비를 위한 필수 정보 시작할게요. 지갑은 가볍게, 만족은 꽉 차게, 놓치면 후회할 혜자템들, 후회 없는 쇼핑을 위한 필수템을 지금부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따뜻한 갈색 앨리스 크라프트 엽서 봉투 100개가 놀라운 가격으로 청첩장에도 잘 어울리는 튼튼한 봉투를 40% 할인된 6,000원에 만나보세요. 소중한 마음을 담아 전하세요. 4위입니다. 우아하고 고급스러운 웨딩 청첩장을 위한 완벽한 선택. 딥네이비 컬러의 150g 두꺼운 봉투 50매를 19,500원에 만나보세요. 165x115mm 사이즈로 특별함을 더합니다. 3위입니다. 결혼의 설렘을 담아낼 고급 청첩장 봉투. 부드러운 레자크 재질로 특별함을 더하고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소중한 날을 더욱 빛내줄 청첩장 봉투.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반투명 트레싱지 청첩장과 초대장 봉투 100장이 특별한 가격 14,850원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소중한 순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줄 이 봉투로 당신의 초대에 설렘을 더해보세요. 1위입니다. 결혼의 설렘을 담아낼 특별한 청첩장 봉투를 만나보세요. 클래식한 리본과 멋스러운 레터링이 돋보이는 디자인으로 소중한 분들께 당신의 마음을 전하세요. 지금 50% 할인된 가격으로 50개의 봉투와 스티커를 모두